주의 음성을 내가 들으니 사랑하는 말일세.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들이 미리 한 말을 기억하라. 그들이 너희에게 말하기를 마지막 때에 자기의 경건하지 않은 정욕대로 행하며 조롱하는 자들이 있으리라 하였나니 이 사람들은 분열을 일으키는 자며 육에 속한 자며 성령이 없는 자니라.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는 너희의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우며 성령으로 기도하며 하나님의 사랑 안에서 자신을 지키며 영생에 이르도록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리라. 어떤 의심하는 자들을 긍휼히 여기라. 또 어떤 자를 불에서 끌어내어 구원하라. 또 어떤 자를 그 육체로 더럽힌 옷까지도 미워하되 두려움으로 긍휼히 여기라. 능히 너희를 보호하사 거침이 없게 하시고 너희로 그 영광 앞에 흠이 없이 기쁨으로 서게 하시리 곧 우리 구주 홀로 하나이신 하나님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 전부터 이제와 영원토록 있을지어다. 아멘.
안녕하세요. 큐티나누는 가족 박정우입니다. 오늘은 유다서 일 장 십칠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을 가지고 마지막 때에 자신을 지키기라는 제목으로 은혜를 나누고자 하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마지막 때에 자신을 지키기입니다. 유다는 성도들을 향해 마지막 때에 자신을 지키는 방법을 선포합니다. 미혹이 가득한 마지막 때에 자신을 지키는 방법은 무엇일까요? 첫째, 지극히 거룩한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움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보통 믿음이 아니라 자신을 지킬 수 있는 지극히 거룩한 믿음인데 이것은 삼 절에 나오는 믿음의 도와 같은 것입니다. 유다서 일 장 삼 절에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일반으로 받은 구원에 관하여 내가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생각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끼노니, 성경이 전하는 바이며 사도들을 통해 전수받은 것입니다. 미혹하는 거짓 교사들이 진리를 흐릿하게 하고 신앙 고백을 흔들리게 합니다. 이럴 때일수록 전수받은 믿음 위에 자신을 세워 자신을 지키시기 바랍니다. 더하여 홀로 서지 말고 곁에 있는 형제 자매들과 함께 서야 하겠습니다. 하나 되게 하신 성령 안에서 서로 연결되어 견고하게 세워질 것입니다. 에베소서 사 장 십육 절에 그에게서 온 몸이 각 마디를 통하여 도움을 받음으로 연결되고 결합되어 각 지체의 분량대로 역사하여 그 몸을 자라게 하며 사랑 안에서 스스로 세우느니라.
둘째로 성령으로 기도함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세상과 구별된 거룩함은 말씀과 성령을 통하여 주어집니다. 앞서서 본 것처럼 거짓 교사들은 환상을 본다고 주장하지만 그들은 성령이 없는 자들입니다. 그와 달리 우리는 성령으로 기도할 수 있습니다. 특별히 무엇을 기도할 수 있을까요? 성령이 없는 자들은 방탕한 삶을 살고 분열을 일으키는 자들이니 그들과 반대로 거룩한 삶과 하나 되는 공동체를 위해 기도해야 하겠습니다. 그럴 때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셋째로 영생에 이르도록 그리스도의 긍휼을 기다림으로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하나님과 원수된 자들이었으나 그리스도의 긍휼로 영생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아직 완전히 이르지 않았으니 그때까지 소망을 품고 기다려야 합니다. 소망이 있기에 헛된 기다림이 아니라 행복한 기다림이며 자신을 지킬 수 있습니다. 마지막 때에 소망을 품으며 기다리던 저와 큐나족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한편 그렇게 기다리는 동안 마찬가지로 그리스도의 긍휼로서 다른 이들도 기다려주는 우리 큐나족 모두가 됩시다. 대신 죄와 거짓 가르침은 분명하게 선을 그으시기 바랍니다. 저는 직장 발령으로 인해 이곳 함안으로 이사와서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데 이곳에서 제 직장 주변에 이단에 속한 사람들이 유난히 많음을 보게 되었습니다. 여호와의 증인, 하나님의 교회 등 주변에 이런 사람들과 같이 근무를 하게 되어 정말 조심하며 경계하며 신앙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의 긍휼로서 이들도 기다려주는 마음으로 조용히 기도해주며 지내고 있습니다. 대신 죄와 거짓 가르침은 분명하게 선을 긋고 생활하며 제가 출석하고 있는 칠원교회 담임 목사님과 언양교회 큐나목 안상열 목사님께도 말씀을 드렸고 기도와 조언을 들었습니다. 마지막 때를 살아가시는 큐나족 여러분, 혹시 여러분들도 주변에 이단에 속해 있는 사람들을 만나게 된다면 그리스도의 긍휼로서 이들도 기다려주는 마음으로 조용히 기도해주며 지내시기 바라며 대신 죄와 거짓 가르침은 분명하게 선을 긋고 생활하시기 바랍니다. 마지막 때에 자신을 지키기를 애쓰며 살아가시는 큐나족 여러분 모두에게 하나님의 영광과 위엄과 권력과 권세가 영원토록 있기를 축복합니다.
구독, 좋아요 많이 해주세요. 잠깐! 알림 설정도 해주세요. 알림 설정을 하면 무엇이 좋나요?
알림 설정을 하면 은혜로운 말씀을 더 많이 접하실 수 있습니다.
은혜로운 말씀을 매일매일 보시는 큐나인 여러분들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님의 이름으로.